직소포에 들다. 천양희. 폭포소리가 산을 깨운다. 산꽁이 놀라 뛰어오르고 솔방울이 툭 떨어진다. 다람쥐가 꼬리를 쳐드는데 오솔길이 몰래 환해진다. 와, 귀에 익은 명창의 판소리 완창이로구나. 관음산 정상이 바로 눈앞인데 이곳이 정상이란 생각이 든다. 피안이 이렇게 가깝다. 백색 정토, 나는 늘 꿈꾸어 왔다. 무소유로 날아간 무소새들, 직소포의 하얀 물방울들 환한 수궁을. 폭포 소리가 계곡을 일으킨다. 천둥소리 같은 우레 같은 기립박 소리 같은 바위들이 몰래 흔들한다. 하늘이 바로 눈앞인데 이곳이 무한천공이란 생각이 든다. 여기 와서 보니 피안이 이렇게 좋다. 나는 다시 배운다. 절창의 한 대목, 그이의 완창을.